자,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 자, 예제 1번 보시면은 예제 1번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5 이놈의 그래프에서 x절편 a, y절편 b라고 할 때 2a 마이너스 b의 값을 구해라. 그러니까 x절편, y절편 구하면 되네. 자, 다시 x절편은 뭐라고? Y가 0일 때의 x값 이거라고. 그 좌표를 구하는 게 아니라 x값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y에다 0 집어넣어. 그럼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5 이게 되죠. 그러면 얘를 이항시킬까? 그럼 3분의 2x가 5가 되죠? 그럼 x는 뭐가 돼? 2분의 15. 이게 바로 x절편 이게 되는 거고, 자, y절편은 x에 0을 대입했을 때의 y값. 그냥 x에다 0 대입해. 그러면 뭐가 나와? 마이너스 3분의 2 곱하기 0 플러스 5. 그래서 얘가 사라지면서 y는 5. 아, 그럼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무조건 얘 사라지겠네. 그러니까 얘 여기 지금 뒤에 남은 애 얘가 무조건 y절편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y절편은 사실 이렇게 계산을 안 해봐도 한 번에 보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x절편 2분의 15, y절편 5. 좌표로 쓰는 거 아니라고 했어. 그쵸? 얘 0,5라고 쓰면 안 돼. y절편은 딱 5야. 자, 그 다음에 예제 2번 봅시다. 자, 1차 함수 그래프의 x절편이 마이너스 4일 때 y절편을 구해라. 그럼 x절편이 마이너스 4란 소리가 무슨 소리예요? Y가 0이 되는 x값이 마이너스 4라는 거지. 그러니까 y에다 0 집어넣었을 때 x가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즉 x에 마이너스 4 넣고 y에 0 넣으면 성립합니다. 요걸 만족하는 k값을 구해. 그럼 k값 얼마 나와? K는 마이너스 8. 그래서 이제 내가 구하려는 함수가 뭐가 나오냐? Y는 2x, 자, 여기다 마이너스 8 집어넣으면 플러스 8 이게 되는데 이놈의 y절편을 구해주세요. Y절편은 x에다가 빵 집어넣으면 되겠지? 요거 가리면 요 뒤에 있는 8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다. 자, 예제 3번 볼게요. 자, 1차 함수 그래프에서 1차 함수 요 그래프에서 x값이 3만큼 증가할 때 y값이 9만큼 증가한다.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증가한다 라는 멘트가 나오면 아, 기울기에 대한 조건이 나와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자, 기울기 정의가 뭐였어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지. 자, x가 3만큼 증가했어요. 그때 y는 9만큼 증가했어요. 즉, 네가 3이란 소리고, 요 식에서 1차 함수식에서 기울기는 여기 앞에 붙어있는 니놈이 바로 기울기구나. 그래서 여기다가 3 집어넣어 주시면 된다. 자, 예제 4번. 두 점이 나왔네. 걔를 지나는 1차 함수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래. 자, 두 점 나왔을 때 1차 함수 기울기 구하는 거 어떻게 하기로 했어? 자, 내 마음속에 너는 앞, 너는 뒤 이렇게 이제 결정을 해놓고 무조건 뒤 빼기 앞 이렇게 해주라고 했죠. 자, 그래서 기울기라는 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그럼 x 증가량 어떻게? X값의 뒤 빼기 앞. 그래서 마이너스 4 빼기 k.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 y의 증가량은 어떻게? Y값을 가지고 y 뒤 빼기 앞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6 빼기 1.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는 k값 구해주시면 됩니다.